오랜만에 왔습니다. 우리 강정은 씨가 유배당하고 이제 막피를 안 한다고 하던데 이 기집애가 사연 좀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경만이 오빠 정은이 왔죠요. 오늘도 오빠한테 영변도전 맡기려고 연락드렸어요. 근데 오빠가 맨날 다 실패해서 사람들이 전화 컨텐츠로 유튜브 올라온다고 놀려서 제가 무조건 성공하도록 유튜브 각을 만들어 왔어요. 여느 때처럼 영인 영변 합치기를 하시고 여느 때처럼 녹는다면 조용히 만만댄스와 니스를 해주시고 코인으로 영변을 만들어서 다시 뽑기를 해주시면 돼요. 편집자분께서 밑장을 잘 빼주실 거라고 믿어요. 혹시 이제는 하다하다 못해 다시 뽑기도 녹이시는 건 아니겠죠? 만약 그러면은 손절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애자를 잡아서 저한테 에반이 들어왔는데 다이아 입금하라고 하길래 조용히 서비전 와서 양은이파 식구로 들어와서 잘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기 분들 참 따뜻한 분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저 단물 다 빠져서 식상하대요. 혈원들조차. 오늘은 마지막으로 할게요. 오빠 제 리니지 인생 오빠와 함께해서 몇 배, 몇십 배 즐거웠어요. 건강하세요. 강정은 올림. 강정은 씨가 애자를 잡았는데 그거를 이제 입금하라고 하니까 바로 먹튀했나 봅니다. 제정신은 아닙니다, 이 친구가. 멀쩡하게 이쁘신 분이 막피난다는 자체가 또 예, 재밌네요, 스토리가. 여자는 여자입니다, 천상. 주얼리를 보면은 또 눈 돌아가거든요. 코인도 엄청 모아하셨네. 천상의 기사를 만들어가지고 재뽑기를 하겠다는 거죠. 네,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합니다, 이분. 여기도 막피열입니까? 양은이파, 대부업 막내딸, 고리대금업자, 애인 대행 전문. 그러니까 다들 심상치는 않습니다. 아이디 자체가. 무섭네. 막 돈 갚으라 그러고 여기서. 한 번, 두 번. 오케이. 아툰도 있어요? 뭐야? 강호수. 야, 정두영. 와, 이 사람 또 올카오네. 빰 쳐볼라까지. 여기 막피열 겁나 세네, 여기. 아따, 무섭다. 바로 인형부터 돌리고 바로 변신하겠습니다. 만만씨 이거 미화하면 안 된다고요? 알아요, 쓰레기인 거. 이제 여성분이시라서 말실수할까봐 말을 아끼는 겁니다. 예, 제가 더 이게 비하하고 욕할 수 있는데 일단 뽑고 나서 전화통화 한번 해볼게요. 목소리가 또 이쁘시기 때문에. 3, 2, 1 갑니다. 리치 있는데요, 문어 대가리 깔끔하게 조졌고요. 아, 다른 적혈분이 오셔가지고 울고 있네요. 많이 죽었나 보네, 저분이. 변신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요거는 조질 수가 없지. 네 번 돌릴 수 있으니까. 그리고 또 채팅창이 반응이 좋은데요, 조지니까. 3, 2, 1 갑니다. 하나. 아마 민심 보이죠? 채팅창에 아주 우리 시청자분들이 막피에 대한 민심이 나옵니다. 갑니다. 3, 2, 1.
왔다, 왔다. 좋아요. 원래 막피 분들이 정상은 아닙니다. 뭐야 이거. 엄청 와버리는데 지금 당한 사람들이 다 와고 있어요 지금. 자, 두 번 남았습니다. 3, 2, 1. 아직! 자리를 옮겨서 등대 한번 가보죠. 등대. 여러분들 같이 오셔가지고 등대에서 좀 보호 좀 해주세요. 일단 포동이 변신하고. 혈원 전체가 와서 막피하는 놈은 막부 이후로 두 번째래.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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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와서 도와줄 사람도 없고 이거. 어? 달건님이 또 이렇게 정은이 보호해주러 왔네요. 예? 올 수밖에 없죠. 그래도 홍일점인데. 마지막 도전입니다. 마지막. 3, 2, 1! 1! 1! 자, 일단은 싹 녹았고요. 이 천상의 기사 만들면 되나요? 이거 모으느라 이것도 1년 이상 걸렸을 텐데. 없는 게 뭐야? 블루디카 있고 군터 진데스. 쉽네. 예, 오늘도 주말이라서 또 한 잔 땡기고 있나요?
네, 오빠 지금 방송 보면서 내가 밖에서 덜덜 떨면서 지금 이거 보고 있는데 이렇게 다 조져놓으면 어떡해요.
아, 왜 안에 안 들어가고?
술집에서 받을 순 없잖아요.
아, 술집에서 술을 그러니까 드시러 간 거죠?
린진이 티냈어. 네, 먹다가 나왔어요, 지금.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거 뭐 나와야 됩니까?
네.
이거 천상의 기사.
군터 나오면 좋지, 오빠.
군터 아니면은 이제 진데스,
그런 거 나오면 진짜 좋죠. 단테스, 데포르주 이런 거 나와야지.
단테스, 데포로즈. 알겠습니다. 한번 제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오빠 화이팅.
네, 고마워요.
네.
일단 원하시는 거는 군터, 진데스, 데포로즈, 그리고 단테식이 한 번에 나와라, 한 번에. 그래도 컨텐츠를 맡겨주신 분이기 때문에. 3, 2, 1. 단테식이 있어요. 군터 있어요. 단테식이 군. 아이씨. 채팅창 민심 보십시오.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여보세요.
예, 죄송합니다. 이거.
오빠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아, 요즘에 너무 안 나와가지고 미안해요.
아, 저 오늘 마지막 방송이라 아름답게 마무리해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이거 마지막인데 이게 한 번 더 돌릴 수는 없나요?
그니까. 야, 없잖아요.
집이 좀 잘 산다고 소문났는데.
아, 내가 유튜브 저 방송 수익 뽑아준 걸로 좀 오빠가 알아서 빨리 책임져. <laughs>
<laughs> 아니 뭐 왜냐면 강정은 님이 나오면은 조회수는 폭발해요.
그쵸, 장난 아니죠. 처음에 그때 되게 30만 넘은 거 알죠?
조회수는 잘 나오거든요.
네, 그렇죠. 아씨, 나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보태가지고 돌려보겠습니다.
<gasps> 오빠 완전 사랑해, 대박. 화이팅해.
사랑하지 말고.
알겠어요. 화이팅 해주세요.
어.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또 막피를 또 지원하면은 또 이게 문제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형님들. 네, 어쩔 수 없네 이거는. 네, 민심을 따라가야죠 이거는. 그전 서버에 또 애자반지 먹튀까지 했어요. 하여튼 뭐 재밌게 사시는 분입니다. 네, 뭐 제 스타일은 아닌데 덕분에 즐거웠습니다. 네. 우리 만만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